두려움과 자기 수용, 그리고 컬러테라피. 우리는 모두 다른 사람들의 시선과 평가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존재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비웃고 조롱할 것 같아서 두렵다 라는 감정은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경험입니다. 이런 두려움은 자연스러운 감정이지만 때때로 우리의 삶을 제약하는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이번 상담에서는 두려움의 원인과 극복 방법, 그리고 컬러 테라피의 도움을 통해 자기 수용을 촉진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두려움이 왜 생기는지 함께 생각해 볼까요? 많은 경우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사회적 평가에 노출되며 성장합니다. 친구들 사이에서의 작은 농담이나 부모님의 기대는 우리의 자기 이미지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 경험들이 쌓이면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지나치게 신경 쓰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어떤 특정한 상황에서 자신이 주목받을 때 그 두려움은 더욱 커지곤 하죠. 예를 들어 발표를 하거나 새로운 사람들과 만날 때 어떻게 보일지에 대한 불안감이 가득할 수 있습니다. 이런 두려움은 우리의 행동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두려움 때문에 자신을 숨기거나 원하지 않는 상황을 피하게 됩니다. 그 결과 많은 기회를 놓치고 자기 표현을 제한하게 됩니다. 이렇게 반복되면 결국 스스로를 더 고립시키고 우울한 감정에 빠질 수 있습니다. 특히 사회적 상황에서의 두려움은 일상생활의 질을 떨어뜨리고 자신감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자기 수용이 필요합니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은 정말 중요한 과정입니다. 내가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인정하고 부족한 부분도 나의 일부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이죠. 자기 수용은 타인의 평가에 대한 두려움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는 모두 다르고 각자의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이 점을 이해하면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 더 이상 나를 정의하지 않게 됩니다. 스스로에게 관대해지고 실수를 통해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긍정적인 자기 대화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종종 스스로에게 부정적인 말을 하곤 합니다. 나는 못해, 나는 웃길 거야 같은 생각들이죠. 이러한 부정적인 생각을 바꾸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말을 건네고 작은 성취를 축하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사람과 대화를 시도했거나 작은 발표를 성공적으로 마쳤다면 그 경험을 긍정적으로 평가해 보세요. 자신에게 잘했어라는 말을 해주는 것이 큰 힘이 됩니다. 여기에 컬러 테라피를 가미해 볼까요? 컬러는 우리의 감정과 기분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가 많이 있습니다. 특정 컬러는 안정감이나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란색은 차분함과 평화를, 노란색은 행복과 희망을 상징합니다. 이러한 색깔들을 일상에서 의식적으로 활용해 보는 것도 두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란색이나 녹색의 옷을 입거나 그 색깔의 인테리어 소품을 주변에 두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컬러 테라피는 명상이나 심리 치료와 함께 활용될 수 있어 감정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작은 도전이 필요합니다. 처음부터 큰 도전을 하려 하기보다는 일상 속에서 작은 목표를 설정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에 한 번 낯선 사람과 인사하기, 간단한 대화를 시도하기 등 작은 목표를 통해 점차 자신의 한계를 넓혀가는 것이죠. 이렇게 작은 성공을 쌓아가면 자신감이 생기고 두려움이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또한 두려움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친구나 가족의 지지를 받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주변의 지지와 격려는 자신감을 키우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들과 자신의 감정을 나누고 그들의 피드백을 받는 것은 두려움에 맞서 싸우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우리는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할 필요는 없으며 타인의 도움을 받는 것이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결국 사람들이 나를 비웃고 조롱할 것 같아서 두렵다 라는 감정은 우리 모두가 겪는 자연스러운 경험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두려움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수용, 긍정적인 자기 대화, 컬러 테라피, 그리고 작은 도전은 이러한 두려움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스스로에게 관대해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신감을 키우는 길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 과정을 함께 나누며 성장해 나가는 여정을 계속해 나가길 바랍니다. 두려움을 극복하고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는 과정은 쉽지 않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는 여정입니다. 모든 작은 변화가 모여 큰 성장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는 컬러테라피 전문 교육기관으로 컬러심리상담사 1급, 컬러심리상담 전문가 1급, 그림책 컬러상담사 1급, 컬러학습코칭지도사 1급, 컬러진로코칭지도사 1급, 컬러테라피 강사 과정 등의 자격증 교육과 컬러심리 상담, 기업 연수, 기업 강의, 힐링 강의, 체험 행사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컬러심리연구소에서 세상의 어떠한 컬러보다 아름다운 당신의 빛을 찾아드리겠습니다.